자, 이번에는 라인 옆에 보시면 Control Point Curve, Control Curve, 또 포인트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얘를 클릭해 보면 커브라는 창이 떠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명령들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맨 첫 번째 Control Point Curve. 자, 왼쪽 마우스 클릭. 그래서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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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자, 이 커브가 그려지는 건 어떻게 그려지느냐? 시작점은 그대로예요. 끝점도 그대로예요. 단 그 중간에 라인을 그릴 때 여기 한번 찍고 여기 한번 찍으면 그 찍고 찍은 사이에 라인이 걸쳐져서 형태가 만들어져요. 이해되세요? 네. 그래서 얘를 이해할 수 있는 게 뭐냐면 밑에 쭉 내려가 보면 여기에 Control Point라는 게 있어요. 얘를 클릭해 보면 제가 찍은 대로 여기 포인트가 생겼죠. 그죠? 네, 그래서 이 포인트와 포인트 사이 라인이 걸쳐져서 형태가 만들어지는 게 바로 이 Control Point Curve라는 명령입니다. 자, 그리고 자, 오른쪽 버튼이 있어요. 오른쪽 버튼 아무것도 안 생기죠? 얘는 포인트를 가지고 커브를 그리는 명령인데요. 사실상 사용은 하진 않아요. 그래서 커브를 그리고 커브를 그리는, 그러니까 포인트를 찍고 커브를 그리는 번거로움보다는 바로 그리는 게 훨씬 낫겠죠. 자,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 커브 해놓고 Interpolate Point, 오른쪽, 오른쪽 마우스는 by handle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왼쪽 먼저 Interpolate Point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클릭, 자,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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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찍은 곳에 라인이 걸쳐져서 형태가 그려지는, 커브가 그려지는 명령이 바로 Interpolate Point라는 명령입니다. 그래서 얘를 대변하게 좀 더 쉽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여기 밑에 Control Point 옆에 보시면 Edit Point라는 게 있어요. 얘를 클릭해 볼까요? 일단 어떻게 돼요? 포인트들이 걸쳐져 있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제가 또 디테일하게 설명을 하겠지만 이 포인트들을 가지고 또 수-, 이렇게 수정을 할 수도 있어요. 바꿔서 형태를 변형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Interpolate Point 말고 오른쪽을 클릭하면 by handle이에요. By handle. 자, by handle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포토샵이나 일러스트에서 라인을 그리는 방식과 비슷하게 라인을 그릴 수가 있는 명령입니다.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시고요. 자, 클릭한 다음에 왼쪽 마우스를 꾹 누르면, 아이고, 클릭하고 누르면 이렇게 뭐가 하나 생겼죠. 그죠? 그리고 또 클릭, 또 한번 클릭하면 이렇게 또 생겨요.
라인을 그릴 때 바로 그리는 게 아니라 한번 눌러주고 클릭하면 이렇게 생기죠. 근데 처음부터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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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이렇게 하면은 잘 안 생길 거고, 처음에 시작해서 한번 클릭 해주고 바로 클릭을 해줘야 이렇게 생겨요. 그래서 그리실 때 클릭하고 클릭, 그리고 클릭, 클릭, 클릭. 그래서 여러분들이 쉽게 형태를 만드실 수 있는 명령입니다. 이해되시나요?
네.
예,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